삼십 번 보겠습니다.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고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이일 때 에프엑스의 극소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극대극소 나왔으니까 우리 도함수 그래프 생각해보면 지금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예요. 그죠? 자, 그리고 얘를 이엑스로 묶으면 x 빼기 삼이니까 영과 삼에서 근을 가지는 거죠. 얘가 에프프라임이에요. 그럼 어디서 극대를 가지는 거예요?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영에서 극대 가지는 거고요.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x는 삼에서 우리 극소 가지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극대값이 이라는 건 결국 f의 영에서의 함수값이 이라는 조건을 준 거죠. 자, 그리고 도함수가 주어져 있으니까 에프엑스는 도함수를 부정적분하면 되잖아요. 그럼 에프프라임엑스 디엑스가 되고요. 그대로 넣어주세요. 그럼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의 디엑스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삼분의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의 삼 엑스제곱하고 적분상수 c가 붙는데 영 넣었을 때 이가 나와야 된다 했으니까 적분상수 바로 우리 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. 그럼 에프엑스가 결정된 거예요. 맞죠? 근데 우리가 구하라고 한 거 에프엑스의 극소값을 구하라. 즉 뭘 구하라? 에프 삼이 얼마인지 묻는 거죠. 에프엑스 구해줬으니까 삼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십칠 곱하기 삼분의 이니까 십팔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넣어주시면 이십칠이죠. 그리고 더하기 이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마이너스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